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 요한계시록 2장 우리 8절부터 17절인데 여러분 8절부터 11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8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9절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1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여러분 사도 요한을 통해서 소아시아에 있는 7개 교회 중에 두 번째, 세 번째 교회인 서머나 교회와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이 시간에는 이 두 개의 교회, 서머나 교회와 버가모 교회 중에서 여러분 서머나 교회에 대한 말씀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새벽이 시간이 여러분들이 두 교회에 대한 말씀을 전하기에는 여러분 짧기 때문에 서머나 교회에 대한 말씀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서머나 교회, 여러분 너무 귀한 교회예요. 그 소아시아 7개의 교회 중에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으로부터 책망은 듣지 않았어요. 오직 칭찬만 들었어요. 여러분, 소아시아 7개 교회 중에 예수님으로부터 책망은 하나도 듣지 않고 칭찬만 받은 교회가 두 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는 서머나 교회고 다른 하나는 빌라델비아 교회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 알겠지만 서머나 교회나 빌라델비아 교회가 외적으로 볼 때는 작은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교회를 칭찬만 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여러분 우리 라오디게 교회 같은 데는 오늘날로 말하면 여러분 대형 교회입니다. 큰 교회예요. 근데 예수님으로부터 심각한 책망을 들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그거예요. 교회 외적인 그런 그 환경이, 그걸 보고 예수님이 칭찬하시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오늘 말씀 들으시면 알겠지만 교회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칭찬하시고 책망하시는 유일한 기준은 얼마나 주와 동행하며 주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있냐. 오직 요거 하나만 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어떤 외적인 조건, 돈이 얼마나 많고 세상에서 얼마나 성공했고, 여러분 이런 걸로 주님은 우리를 여러분 절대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 우리가 얼마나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지 그거 하나만 보세요. 여러분, 오늘 서머나 교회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서 먼저는 여러분 우리 포도나무 교회가 주님께 칭찬만 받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이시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도 주님께 칭찬만 받으면 여러분들 그게 진짜 성공한 사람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서머나 교회가 교회에 대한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여러 어떤 중요한 한 가지 배경, 사실이 있는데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걸 알아야 오늘 말씀이 이해가 돼요. 여러분, 서머나 교회는 어떤 도시냐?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일에 앞장선 도시였어요. 그래서 서머나에 사는 사람들은 로마 황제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을 가장 먼저 세운 곳이 바로 서머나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황제가 이 서머나를 사는 사람들을 여러분들 이렇게 상을 내려가지고 톡톡하게 로마 황제 혜택을 받은 도시가 바로 서머나예요. 근데 여러분, 서머나가 얼마나 로마 황제를 숭배했냐면요, 서머나에서 사는 사람들은 서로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했다고 합니다. 로마 황제는 나의 주. 이렇게 인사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로마 황제가 자기를 하나님으로, 주님으로, 신으로 숭배하게 했거든요. 이것을 가장 추종을 잘했던 사람들이 서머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인사할 때 뭐라고 한다고요? 로마 황제가 나의 주님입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리고 물건을 살 때 있죠. 물건을 살 때도 로마 황제를 향해서 내 주여 이렇게 말해야 물건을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이 서머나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로마 황제를 주님으로 신으로 숭배하는데 누가 어려움을 당할까요? 바로 예수님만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서머나에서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궁핍, 죽음을 여러분 경험한 거예요. 왜요? 서머나에서는 로마 황제가 신이에요. 주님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인정해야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고 물건도 살 수 있어요. 일도 할 수 있어요. 직장도 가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를 나의 주님으로 말할 수 없거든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환난을 당하는 거예요. 로마인들로부터 여러분들 핍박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로마 황제를 주님으로 인정이 되니까 인정해야 물건도 살 수 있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데 그러지를 못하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궁핍한 거예요. 가난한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뭐예요? 로마 황제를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니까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순교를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이 로마인들뿐만이 아니라 바로 유대인들까지도, 서머나에 사는 유대인들까지도 여러분들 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그 세상에서 없어져야 할 불순한 집단이라고 선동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어요. 자, 여러분, 이런 배경하에서 즉 로마인들이 여러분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유대인들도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 9절에서 서머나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절 내가 시작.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여러분들, 예수님이 서머나 교인들을 향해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들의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실상은, 이 실상을 정확히 번역하면 그러나 사실은 이런 뜻이에요. 너는 부유한 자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성도님들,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요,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했을까요? 서머나 교인들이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서머나에서 로마 황제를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을 주님으로 인정하면서 주와 동행하며 오직 예수님만을 나의 주님으로 믿는 이 믿음을 지켜가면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고 있는데 서머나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환난을 당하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로마인들로부터, 그리고 여러분들 또 유대인들로부터 여러분도 환난을 당하는 거예요. 핍박을 받는 거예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가난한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로마 황제만을 주님으로 인정한 사람들이 경제활동을 할 수 있으니 그리스도인들은 경제활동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서머나 교인들은 무슨 생각을 했어요? 우리는 비참해. 우리는 가난해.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희들의 그 환난과 너희들의 가난함을 내가 알고 있어. 너 가난하다 생각하고 있지. 너는 너가 전 환경을 보고 너는 네가 비참하다 생각하고 있지. 아니야. 너는 사실은 너는 부유한 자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성도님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주님이 여러분들 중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지금 내가 어떤 환난을 당하고 있어요. 참 말할 수 없는 환난이에요. 그런 가운데 경제적으로 어려워요. 가난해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우리의 이런 처한 현실을 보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예수를 믿어도 비참할까? 이렇게 어려울까? 가난할까? 나도 언제 좀 돈이 좀 있어서 부유하게 될까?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지? 일이 안 풀리지? 직장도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그러면서 나 자신이 가난한 것 같고 이렇게 여러분들 비참한 것 같을지라도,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서머나 교회 교인들처럼 주님과 동행하면서 오직 주님만은 여전히 나의 주님이고 그 주님을 사랑하면서 믿음을 지키면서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으면 주님은 여러분들에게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가난한 사람 아니야. 너 실패한 사람 아니야. 너는 내가 보기에 부유한 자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내게 처한 환난과 어떤 가난한 상황을 보고 나는 가난하다, 나는 잘 안 됐어, 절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주와 동행하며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주님 사랑하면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으면 주님의 눈으로 볼 때 저 사람들은 영적으로 부유한 자요 성공한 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여러분 환난이 있을 수 있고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 이렇게 궁핍할 수가 있어도 정말 우리 포도나무 교회가, 우리 교회가 주와 동행하면서 그리고 믿음을 지켜요. 그리고 우리 교회를 오직 예수님이 주님으로 왕으로 모시면서 우리 교회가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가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해서 포도나무 교회는 내가 보기엔 부유한 교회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자신도 그렇고 우리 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영적으로 부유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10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또 읽어볼까요? 너는 장차, 시작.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자, 여러분들, 이 말씀이 여러분들 예수님이 또 뭐라고 말씀하시면 서머나교회에 말합니다. 지금 서머나교회 교인들은 여러분 그 지도자들도 그렇고 로마로부터 엄청난 핍박, 그리고 로마 황제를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몰라요. 이 고난이 계속 고난이 있는 거예요. 환난이 있고 궁핍하고 가난하고 로마인들과 유대인들부터 핍박을 받고, 그러니까 당연히 고난이 두려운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너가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여러분 예수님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10절에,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좀 따라볼까요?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여러분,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 그 당시 여러분 서머나교회 교인들에게 희망의 메시지였어요. 왠지 아세요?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뭐예요? 이 환난이, 고난이 끝날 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예수님이 서머나 교인들에게 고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 너희들이 당하는 환난, 고난 끝날 날을 예수님이 반드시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도 지금 내가 어떤 환난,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이거는 성경의 중요한 메시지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고난의 끝으로 맺지 않습니다. 고난을 여러분 합력해서 결국엔 은혜와 복으로 끝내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왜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요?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예수님께서 고난 두려워하지 말래요. 왜요? 너희들에게 생명의 관을 줄 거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이 말 앞에 죽도록 충성하라 이 말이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한국교회에서 이걸 잘못 가르쳤어요. 여러분 죽도록 충성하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죽도록 하나님의 일을 하라. 죽도록 봉사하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할 때 이 충성하라 이 말은 신실하라 이런 뜻이에요. 정확히 번역하면 이런 뜻이에요. 죽도록. 한마디로 뭐예요? 순교할 각오로 믿음을 신실하게 지키라는 거예요. 봉사를 많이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죽도록 봉사하라는 뜻이 아니라 죽도록 하나님의 일을 하라가 아니라 여러분 그 당시에 서머나 교인들 말씀드렸잖아요. 로마 황제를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니까 언제 순교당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떤 유혹이 밀려와요. 믿음을 여러분들 지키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그럼에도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정말 죽기까지 정말 너의 생명을 다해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믿음을 신실하게 지키라. 그러면 이게 바로 죽도록 충성하라. 죽도록 신실하라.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요, 여러분들 정말 이런 심정이 있죠. 내가 내 생명을 다하기까지 죽도록 나는 오직 예수님만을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믿는 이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 죽도록 신실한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우리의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 서머나 교인들처럼 정말 너무도 큰 환난과 궁핍이 있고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죽도록 죽기까지 믿음을 신실하게 지키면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영적으로 부요한 자가 되어 주님께 칭찬받을 수 있을까요? 8절 말씀이 여러분들 여기서 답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나누고 같이 기도하죠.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서머나 교회 시작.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여러분, 시간관계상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서머나 교회 교인들에게 당신을 두 가지로 말씀합니다. 나는 처음이고 마지막이다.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다. 여러분, 이 처음이요 마지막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이 모든 역사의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씀이냐? 처음과 마지막을 주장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뭐예요? 한마디로 서머나 교회의 처음과 마지막을 예수님이 주장하시면서 예수님이 서머나 교회를 책임지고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처음과 마지막까지 예수님이 주장하셔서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세요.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건 이런 뜻이에요. 주님이 내 인생의 처음과 마지막을 주장하셔서 지키고 보호하신다요. 여러분, 그 주님을 바라보며, 아, 주님이 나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셔서 나를 지켜주신다. 그래서 여러분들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도록 믿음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맞아요. 그때 서머나 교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다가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니에요. 이럴 수 있었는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걱정하지 마. 내가 죽었다가 살아난 죽음을 이긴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어떤 죽음 같은 어려움을 당해도 꼭 기억하세요. 우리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게 하시는 분이세요. 반드시 우리를 죽음 같은 어떤 어려움도 이기게 하시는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어려움 중에도 신실하게 죽도록 여러분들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너가 부유한 자니라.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 굳게 진리로 붙잡으세요. 여러분들 중에 지금 내가 처한 환경과 상황이 환난이 있고 궁핍이 있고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나는 왜 이렇게 어렵게 살까? 나는 이렇게 가난할까? 여러분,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며 믿음을 지키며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다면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너 가난하지 않아. 너 실패한 사람 아니야. 너는 내가 보기에 부유한 자야. 성공한 사람이야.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여, 내가 환난과 궁핍 중에도 주와 동행하며 믿음을 지키며 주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주님 보시기에 부유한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환난과 궁핍을 알고 계신다 하셨는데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 세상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세상의 기준으로 나를 바라보면서 나는 가난하고 나는 실패했고 나는 비참하다 생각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의 눈으로 보게 하셔서 하나님 정말 주님 보시기에 영적으로 부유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와 동행함으로 믿음을 지키며 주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주님 보시기에 영적으로 부유한 자라고 칭찬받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마지막으로 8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그 예수님의 두 가지 성품을 바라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처음과 마지막을 주장하셔서 나를 지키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고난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 또 하나, 죽었다가 살아나신 예수님을 바라보시면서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내가 어떤 죽음 같은 어려움을 당해도 이 죽음 같은 이 어려움을 이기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면서 죽도록 충성하는 주님께 칭찬받는 자 되게 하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예수님 바라보면서 우리 주여 한번 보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오 주 예수님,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네, 아멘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처음이요 마지막이십니다. 나의 처음이 되시고 나의 마지막이 되어주셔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시오니 그 예수님이 나를 책임지고 돌보아 주십니다. 그 예수님이 나를 책임지고 지켜주시고 그 예수님이 나를 선하게 인도하시니 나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어떤 고난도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